인간의 혁신은, 자, innovation 하면요, 혁신이라는 단어죠. 이 혁신이라는 단어는요, 다른 말로 하면 굉장히 어떤 그 획기적인 발전 정도로 보면 돼. 그래서 in agriculture, 자, agriculture가 무슨 뜻이지?
농업.
농업에서의 농업에서의 인간의 그 혁신적인 또는 발전은 has unlocked 되어졌습니다. 요 놈이 동사가 되는데 unlock만 동사지. 자, 여기서 시제만 놓고 보게 되면은 unlock이만 동사 의미를 가지고 있고 have 플러스 pp 뭐지? 현재 완료 시제지. 고민할 거 없어요. 그냥 unlock만 해. 자, lock은 무슨 뜻이야?
잠그다.
unlock은 열다지. 열다지. 열었습니다. 뭘 열었어요? modification. modification이 보이네요. 자, 원래의 단어는 이거였었어. fy로 끝나는 단어가요, 이렇게 명사가 될 때는 fication으로 바뀌게 되는 거야. 자, modify가 무슨 뜻이지?
정원.
수정하다. 수정하다가 뭐지? 뭐야?
네?
뭐야?
바꾸다.
어? 바꾸다는 표현이죠. modification. 얘 수정이야. 뭐라고요? 수정. 수정했다는 얘기는 뭐야? 변화가 있었던 거죠. 됐지? 어, 수정을 열었습니다. 어디에서의 수정을 열었었냐면은 어, 애플, 사과에서의 수정, 튤립에서의 수정, 그리고 potato에서의 수정을 열었습니다. 야, 사과나, 그러니까 이거는 modification은 그러면 뭐냐면 변종이 돼야지. 뭐가 된다고요? 얘를 이제 변종이라고 보자. 변종. 변종을 열었습니다. 아, 사과가 변종됐지. 실제로다가 마찬가지지. 원래는 사과가요, 돌사과라 그래갖고 조그만 사과 나무인데 거기다가 접을 붙이는 거야. 그러면은 사과나가 열리는 거야. 그러니까 사과나무를 심었다고 사과가 열리는 게 아니야. 접을 붙여야지 사과나무가. 그런 거 잘 모르죠, 니네들. 이건 선생님 초등학교 때 실과 시간에 배웠던 게 기억나거든요. 어, 어.
오,
접붙이기가 있어. 감나무를 심으면 감이 나는 게 아니야. 감나무가 접붙인 감나무를 사야지 되는 거야. 접붙인다는 얘기는 나무가 이렇게 있으면은 나무 여기를 이렇게 상처를 내. 그 다음에 진짜 감나무를 여기다 이렇게 이식하는 거야. 그럼 얘가 이제 그게 거기에서 이렇게 붙어갖고서는 또 자라나. 그럼 진짜 감나무 그때 되는 거야. 이런 거 몰랐어요?
네.
어. 우리가 먹는 바나나가 원래는 씨가 되게 많고 야생 바나나는 못 먹잖아. 떫고. 그래서 자, 이렇게 사과나 튤립이나 potato와 같은 데서의 그 수정을 열었는데 이 that에 가로치자. 이제 명사 뒤에서 이제 that이니까 동사 뒤는 아니까 누군가를 꾸며줄 건데 누군가는 아직 못 찾았어. 결코 would have been realized까지 끊어주자. 여기서 누구만 해석할 거야?
리얼.
rea, 이걸 빨리 찾아야지. realize가 무슨 뜻이지? 깨닫다인데 그냥 깨닫다라고 하지만 알다라고 해석해도 돼. 알겠지? 근데 앞에 누가 있어 지금? 비동사니까는 능동태야, 수동태야?
동
수동태로 해석해줘야겠지. 그러니까 알게 되었다고 하지. 결코 알게 되었지 않을 그 수정들 이렇게 가자. 얘를 꾸며주겠네.
알겠지? 얘는 지금 누구를 꾸며줄 거야? Modification을 꾸며줄 거라고. 아, 결코 알게 되지 또는 깨닫게 되지 못했을 그 수정들을 열었습니다. 뭐를 통해서는? 식물의 자연적인 재생산. 이제 reproduct는 재생산이죠. 그럼 식물이 재생산한다면 조금 그러니까 번식이라고 하자. 번식, 사이클, 그 순환으로는 결코 알지 못했을 이러한 변화들의 시대를 열었습니다. 됐습니까? 자, 이 글의 그럼 핵심 소재가 지금 뭐야? 농업에서의 인간의 혁신이죠. 그게 뭐였다? 변종을 만들어냈다. 이러한 경작의 과정은, 자, 이러한 경작의 과정은 뭐지? Modification이죠. 이러한 변화는 has create 만들었습니다. 뭐를 만들었냐면요. 몇몇 recognizable vegetable을 만들었는데, 자, recognize는 인식하다, 인지하다, 인정하다라고 외웠는데 able이 붙었네? 그럼 인정할 수 있는 이 정도로 해석할 수 있는데 눈에 띄는, 뭐 주목할 만한 이 정도로 가자. 눈에 띄는 주목할 만한 이러한 중요한 채소들의 몇 개를 만들어냈고 그리고 과일들을 만들어냈습니다. 됐지? 그럼 봐봐. 윤서봐, 이런 게 좀 그 저기가 센스가 있어야 되는데 이런 걸 못하는 친구들 때문에 자꾸 똑같은 얘기하는 것 같아. 이러한 경작의 과정들을 만들어냈는데 그 채소의 몇 개, 과일의 몇 개를 만들어냈습니까? 문장이 끝난 것처럼 보였는데 갑자기 consumer들이 look 찾습니다. 주어 동사 새로 나왔어, 안 나왔어? 나 지금 어떡하라 그랬어? 거봐. 백 번 얘기해도 백 번 모르잖아. 앞에 있는 거 꾸며준 거야. 명사 뒤에서 주어 동사가 새로 나오면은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거라고. 무슨 격 관계대명사?
목적격
지금 목적격이 누구 있지? 여기야. 목적 없잖아. Look for가 무슨 뜻이니?
찾다.
찾다. 그렇지. 그러니까는 consumer들이 찾는, 소비자들이 찾는 채소와 과일들 이렇게 가는 거지. 됐으면 안 됐어? 됐어요? In their grocery store. 그들의 식료품 가게에서 그들의 식료품 가게에서 소비자들이 찾는 과일이나 채소들의 몇 개를 만들어냈습니다. 아, 이러한 경작의 과정이 우리가 지금 찾고 있는 거를 만들어냈다는 얘기네. 하지만 rely on, 의존하는 거죠. 의존하는 것은 오직 몇 개의 다양성의 경작된 crop에만, 경작되는 작물에만 뭐 하는 것은, 의존하는 것은 can leave. 자, leave에 빨리 별표쳐. Leave가 무슨 뜻이야? 남기다, 떠나다? 제일 중요한 뜻. 그치, 내버려 두다가 제일 많이 쓴다 했지? 내버려 둡니다. 몇 형식 동사랬어? 오형식이지. 인간의, 인간을 내버려 둘 건데 인간을 어떤 상태로 내버려 둘 거야? Vulnerable한 상태로다가. 밑줄 그어. Vulnerable이 뭐지? 내가 이거 많이 가르쳐줬는데 깨지기 쉬운. 뭐라고? 깨지기 쉬운. 상처받기 쉬운.
인간으로 하면 잘 삐지는 이고 결국은 이 깨지기 쉽고 상처받기 쉬운이라는 단어는 취약한이라고 그랬지. 기억났나? 나죠? 그래서 아 인간을 인간들을 깨지기 쉬운 상태로 내버려 둡니다. 또는 취약한 상태로 내버려 둡니다. 어디에? Starvation에, 굶주림에. 굶주림에 취약해지고 그리고 농업적인 상실에. 만약에 그 추수가 destroyed, 파괴되어지면, 추수가 파괴되어지면 우리가 경작할 수 없고 그 걷어들일 수 없으면은 굶주리게 되고 농업적인 상실이 일어난다는 얘기야. 다시 갈게. 하지만 오직 몇 가지의 다양성, 경작되는 crop의 다양성에만 너무 의존하는 것은 인류들을 취약한 상태로다가 내버려 둘 수 있는데 어디에 취약해? 굶주림에 취약하고 농업적인 상실에 취약해지도록 만든, 그러니까 내버려 둡니다. 만약에 그 추수가 뭐가 되어지면? 파괴가 되어지면. 왜 중요한지 알겠죠? 되게 중요한 문장입니다. 예를 들어서 백만 명의 사람들이 died, 죽었습니다. 끊어주세요. 그 과정을 동안에, 어디 과정? three years, 삼 년의 과정 동안에 during the Irish, 여기 나오네. 아일랜드의 potato famine, 기근. 아일랜드 기근 동안에 potato 기근 때문에 삼 년에 삼 년 동안 죽었 백만 명이 죽었대요. 백만 명이 엄청나게 많이 사람 죽은 거지. 뭐 왜냐하면 Irish들은요. 그 영, 그 아일랜드 사람들은요. rely on, 의존했거든요. Primary, 주로 어디에 의존했냐면요. 감자에 의존했고 그리고요. 밀크에 의존했습니다. 감자에도 의존하고 밀크에도 의존했습니다. 끊어주세요. 뭐 하기 위해서? Create, 만들기 위해서. Nutritionally, 영양적으로 균형 잡힌 식사를, 균형의 식사를 만들기 위해서 우유와 감자를 주로 의존했습니다. 됐지?
네.
In order to continue, 끊어주세요. 계속하기 위해서요. 이러한 symbiotic. 자, symbiotic이 여기 안 나오네?
공생의.
어, 공생의. sym은요, same에서 나온 단어고요. 바이오란 말이 나오면요, 생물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공생, 같이 사는 거니까 공생의 그 관계를 계속하기 위해서 with 누구랑? Cultivate, 경작되는 식물이니까 여기서 경작되는 식물을 자꾸 경작되는 식물 하니까는 이렇게 하네. 재배 식물이라고 나오네, 책에서는. 경작되는 식물, 재배 그 식물과 일, 재배식물과 인간이 아, 아, 재배식물과의 관계를, 공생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 인류는 must allow, 허락해야 됩니다. 역시 오형식 동사니까 분명히 to가 나올 겁니다. 어, 안 나오네. 미안하다. allow for만 나왔네요. 허락해야 되는데 allow for, allow for가 허락하다야. 허락해야 됩니다. 그 생물학적인 다양성을 허락해야 됩니다. 자, 여기에서 핵심 소재가 뭐지? 그 문제 해결이지. 문제 해결은 뭐야? 생물학적인 다양성이지. 답이 뭐야? 이 글의 주제는 뭐야, 그러면? 단일 식품만 먹어라야 아니면은 다양성을 확보하라야?
다양성 확보하라.
뭐 하기 위해서? 생존하기 위해서. 결국 생존에 관련된 얘기네. 그리고 다양성을 하도록 해야 되고, 그리고 인식해야 됩니다. 그 잠재적인 drawback을요. Drawback이 결점이야. 결점의 반대말이 뭐야? 베네핏이지. 이게 만약에 시험 문제 나오면 선생님은 이거를요, drawback을요, 이렇게 베네핏으로다가 바꿔서, 그 봐봐. 잠재적인 이득을 인식해야 되는 거야? 아니면은 지금 뭐 해야 되는 거야? 결점을 인식해야 돼. 결점을 인식하고 문제를 해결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분명히 지금 글의 흐름이 맥락상 달라, 다, 같아. 달라지지. 그럼 이런 거 문제로 내기 되게 좋은 겁니다. 어, 이게 뭐 어떤 문제로 나왔었지? 문맥상 맞나? 와, 미쳤다. 한번 더 찍어보죠. 자, 그 결점들인데, that, 그 결점들을, 잠재적인 결점들을 인식해야 되는데, 그 결점이 어떤 결점들이야? 잠재적으로 인식하는 게 모노에 네모 치세요. 모노가요, 하나란 뜻이야. 니네 모노폴리라는 게임 있지? 부루마블 같은 거. 독점이란 표현이고, 모노레일. 한 방향으로만 가지. 레일이 몇 개인 거야? 하나인 거지. 그래서 모노라는 말은요, 하나야. 모노드라마. 뭐야? 연극인데 주인공 혼자서 나오는 거지. 그래서 울고 짜고 다 하잖아, 혼자서. 그게 모노드라마야. 모노는 무슨 뜻이라고? 하나야. 그래서 이 단어 꼭 외우세요. Monotonous. Monotonous. 단조로운이라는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이게 고등학교 아직 처음 본 친구들은 앞으로 보게 될 거야. 글의 신익이 분경, 부, 분위, 심경이나 분위기를 맞추는 문제에서 monotonous라는 단어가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단조로운이야. 어떤 거? 은섭이가 풀밭에 누워 있었다. 바람이 살랑살랑 불었다. 오늘도 집에 가는데 옆에서 풀벌레 소리가 드는데 은섭이는 아직도 혼자다. 그러면 지금 어때? 굉장히 좀 지루한 상황이지. 그럼 니네들은 머릿속으로다가 평화, 지루한 이런 단어 찾는데 그런 게 안 보여. 안 보여. 근데 거기서 이제 마지막 문장에서 은섭이는 또 어제와 똑같이 우물에서 물을 길러서 마셨다. 이렇게 했어. 그럼 어제랑 똑같이 했으니까는 아, 삶이 단조롭구나. 이런 게 다는데 monotonous라는 단어를 모르면 맞출 수 있어 없어? 없어. 실제로 이런 게 나오면 진짜 킬러, 십구 번이 갑자기 킬러가 됩니다. 킬러가. 너 대학 가지 마! 이럴 거라고. 그러니까는 그 하나만 경작하는 게 이게 핵심 소재거든요. 사실 단일 경작 이렇게 하자.
이러한 단일 경작이, 식물의 단일 경작이 can introduce, 만들어내고 도입할 수 있는 이러한 결점, 잠재적인 결점들을 인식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문제 해결 방법 제시가 나온 거야. 생물학적인 다양성을 확보해야 되고 단일 경작만 했을 때 나올 수 있는 문제들, 결점들을 인식해야 됩니다. 이게 문제 해결이라고. 하자. Planting, 심는 것은, 씨앗들을 심는 것은, 모든 종류의 씨앗들을 심는 것은, 콤마 콤마 동그라미 했죠. 콤마 콤마 can ensure 할 수 있습니다. ensure 하면요. 자, sure가 확실한데 in이 붙었네, 그지? 보장하다야. 보장하는데 그 longevity. 자, 이거 뭐야? longevity 이거 단어가 잘못된 것 같은데 장수. 장수를 보장합니다. 다른 식물들의 장수를 보장합니다. For 뭐를 위한? 세대들을 위한 식물들의 장수를 보장합니다. To come 다가올 세대들, 앞으로 올 세대들. 밸런스 균형이라는 것은 must be struck. 자, 여기서 봐봐. Struck만 해결하면 되는 거야. Struck이 무슨 뜻이지? Struck이 뭐지? 스틱에서 나온 단어지.
근데 왜 even if 거기는 왜 해석 안 했어?
응, 안 했어? 다시 even if 안 했네요. 가자. 어, 모든 식물학적인 다양성을 심는 것이 can ensure 다른 식물들의 오래 사는 것을 보장할 수 있는데 그 세대들을 위한, 다가올 세대들을 위해서 보장할 수 있습니다. 비록 그들이 don't seem 보이지는 않아. Immediately 즉각적으로 유용하거나 profitable 이득이 되지는 않더라도. 그러니까는 생물학적인 다양한데 내가 이걸 왜 심지? 아까 선생님이 십팔 번, 십구 번도 그래도 하자라고 했는데 장기적으로 보면 분명히 도움이 될 거지만 지금 단기적으로 보면은 좀 시간 낭비일 수도 있잖아. 제 입장에서는. 그죠? 생물학적인 다양성을 뭐하다? 하기 위해서 지금은 필요 없지만 뭐 하자? 심자. 여기에다가 밤나무라도 하나 심어놔. 어차피 안 달릴 거야. 맛도 없어. 나는 그거 싫어해. 근데 다양성을 위해서 혹시 다른 게 망하면 뭐라도 따먹어야 돼.
아,
밤이라도 따먹어야겠지. 이런 거죠. 알겠어요? 이 예전에 그 시, 뭐, 아니다. 음, 시간이 없으니까요. 가자. 이러한 균형은 must be struck이란 단어가요. 스틱에서 나온다는데 이 스틱이 일단 막대기란 뜻은 우리 다 알고 있고 그 막대기라는 뜻은요. 이렇게 꼽아버리는 거지. 그치? 그래서요. 그 자리를 지키다 해서요. 고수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고수하다, 지키다. 보통 고수하다, 지키다 할 땐 뒤에 to가 나와. 이렇게. Stick to 하면요. 고집하다가 되는 거야. 안 움직여.
됐지? 그래서 여기에서는 고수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서 지켜져야 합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이거는 유지하다라고 할게요. 유지되다, be 피피니까. 그 균형은 must be struck, 유지되어져야만 합니다. 뭐가 사이에서? 그 자연적인 능력과 뭐를 위한? 야생을 위한 자연적인 능력과 인류의 소망, 뭐를 위한 소망? 그 통제에 대한 소망 사이에서의 그 뭐가? 능력, 자연의 능력이 뭐 해야 된다? 균형은 유지되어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좀 마지막 말이 조금 어렵긴 하네. 마지막 문장이 조금 어렵긴 한데 그래도 우리의 글의 주제는 적을 수 있겠다. 그지? 글의 주제를 한번 적어볼까? 맨 밑에다가 적어볼까? 주제 적자, 주제. 주제는 이제 머스트가 들어간 문장이 이제 주제가 될 건데 이거를 조금 좀 풀어내면 어, 인류는, 선생님은 그래도 요거를 갖고 쓸게요. 인류는 어, 다양성을, 식물의 다양성을 고려하고 단일 경작의 monoculture의 단일 경작의 결점들을 또는 단점들을 인식해야 함. 왜? 단일 경작은 취약할 수 있어. 인류가 취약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적었어요. 자, 삼십일 번을 한번 볼게요. 자, 삼십일 번 같은 경우가 어떻게 나오는지 보는데 지금 문장 보니까 마지막 문장이 이렇게 무식하게 길어요? 네 줄씩이나 되네? 아마 니네들이 문제에서 봤었으면 한 다섯, 여섯 줄 정도 됐을 것 같아. 다섯, 여섯 줄. 선생님이 이거 딱 안 보고, 안 보고 선생님이 빈칸을 찾으려는데 생각해보니까 선생님이 빈칸을 이렇게 다 표시를 해놨네요. 얘네 칼라로 다 돼 있죠? 파란색 줄 밑줄 그어져 있지? 이게 빈칸이었었고 핵심 소재입니다. 가볼게요. Relativity. Relativity 뭐지? 상대성입니다. 상대성은 work as, 우리 이제 예전에는 serve as로 나왔지만 work as야 뭐뭐로서 일하다니까는 뭐뭐로서 뭐뭐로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 작용합니다 하면 되겠죠. 작용하는데 어떻게 작용하냐면 일반적인 메커니즘으로 작용합니다. The mind. 자, 마인드가 뭐지?
아, 여기에서는 the mind가 이렇게 나오면요, 정신 이렇게 하는 거야. 마음으로 하지 말고요. 정신. 요거 되게 중요한 거 하나. 그래서 아, 정신에 대한 일반적인 메커니즘으로서 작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상대성은요, 정신의 어떤 관련된 메커니즘이라는 거야. 여러 방면에서. 그리고 across는 뭐뭐를 교차해서 넘어서죠. 많은 다양한 삶의 영역에 넘어서 많은 다양한 방식으로 그 정신에 대한 일반적인 메커니즘으로서의 역할을 합니다. 자, 그래서요, 상대성은요, 정신의 어떤 작동 원리인데 정신의 작동 원리야. 메커니즘이라고. 메커니즘이 작동 원리잖아. 그래서 마음과 여러 영역에서 나온대요. 예를 들면 브레, 아, 나 브레인이라고 또 볼 뻔했네. 브라이언. 나 소름 끼칠 뻔했어. 사람 이름이잖아. 브라이언, 이게 뭐라고 읽어야 돼?
원시.
원싱크? 하여 이 사람은 작가인데 Mindless Eating, 생각 없이 먹는 것의 작가. 어, 이거, 이거 은섭이네요. 그러니까 이 생각 없이 먹는 그 작가, 이 사람은요, 보여줬습니다. 끊어주세요. 뭘 보여줬지? 이것은 또한 affect, 영향을 줄 수 있는데 우리의 waistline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waistline이 어디지? 허리둘레지. Waist가 허리잖아요. 허리 둘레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러니까는 봐봐. 이것이가 뭐지? 예를 들면 이 작가는 Mindless Eating이라는 책을 쓴 사람은 보여줬는데 이것이 또한 영향을 줄 수 있는데 우리의 허리둘레에도 영향을 줄 수 있대. 그럼 이것은 뭘까?
생각 없이 먹는.
아니지. 내가 그럴 줄 알고 시킨 건데. 일반적 정신에 대한 일반적 메커니즘이 정신에 대한 메커니즘이 허리둘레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자, 그러면 이 글만 딱 놓고 봤었을 때 잘 파악하자고. 가보자. 자, 우리는 결심합니다. 얼마나 많이 먹어야 할지를 결심합니다. Not 이게 아니라 but 요거지. 간단하게 먹어야 될지를 기억하는 게 아니라 not A but B 구문으로 볼게요. 뭐로써? 어, 얼마나 많이 우리가 얼마나 많은 음식들을 우리가 실제로 소비하는지에 대한 그 function, 긴, 간단한 기능으로서가 아니라 뭐에 의해서? 이것의 대체제에 대한 비교, 비교에 의해서. 아, 그러니까 우리가 어느 정도 먹을지를 결정을 하는데 뭐를 통해서 결정한다는 얘기야?
Not A but B니까 요거지. 그 대체제에 대한 비교를 비교에 의해서 결정하게 됩니다. 지금 이 문장이 해석하기가 조금 까다로운데 봐봐. 왜 어렵냐 하면 not A but B는 무슨 뜻이지?
A가
A가 아니야. 얘는 아니야. 그리고 뭐다? B다야. 결국 뭐로 끝나야 된다는 얘기야? B로 끝나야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는 우리는 얼마나 막을지를 결정하는데 뭐에 의해서 결정한다는 얘기야? 이렇게 가야지. 그래야지 문장이 한 번에 보이지. 이 문장은 없는 문장으로 보면 돼. 그 대체제 대안의 그 비교에 의해서 먹습니다. 내가 잘못했나? 비교를 통해서 결정. 맞아요. 좀 어려운 문장 나왔기 때문에 선생님이 띵긴 건데 이건 문장 끝나고서 이 function을 선생님이 기능을 했는데 이건 좀 이따 다시 해줄게. Say, 말해라. 끊어주세요. 우리는 have to choose, choose, 선택해야 된다라고 말해라. Between 뭐뭐 사이에서 three burgers, 세 개의 버거와 on 메뉴상에서 at 여덟 시에 아니구나. 팔, 십, and 십이 온스. 아, 세 개의 버거 사이에서 선택을 해야 되는데 팔 온스 버거, 십 온스 버거, 십이 온스 버거 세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는 선택해야 된다고 한번 생각해 보자고. 은서봐, 잘 들어. 우리는 be likely to pick, 고를 겁니다. 십 온스 버거를 고를 거예요. 그리고 be perfectly, 완벽하게 만족할 겁니다. 그 식사의 끝에서는 만족하게 될 겁니다. 야, 근데 이 사람이 딱 답까지 정했어. 우리는 팔 온스, 십 온스, 십이 온스 결정을 해야 돼. 근데 우리는 뭐를 고를 거야? 십을 고를 거고 굉장히 만족할 거래, 만족하지 않을 거래? 굉장히 만족할 거지.
만족. 근데 온스가
가자. 하지만 만약에 우리의 선택들이 are not instead 뭐뭐 대신에 십 대신에 십 대신에야. 얘는 지금 삽입이 된 거야. 십 대신에 우리의 선택들이 십 대신에 십이고 그리고 십사 온스였다면 우리는 are likely 또다시 선택할 겁니다. Middle one, 중간을 선택할 겁니다. 아, 미안하다. 이 식이 삽입이 된 게 아니네. 아까는 팔, 십, 십이었는데 요번에는 십, 팔, 십, 십이가 아니 이거 대신에 십, 십이, 십사를 했다면 우리는 중간의 것을 고를 거고 그리고 again feel, 다시 느낄 거야.
십이.
똑같이 행복함을 느낄 거고 만족함을 느낄 겁니다. 뭐를 가지고? 십이 온스 버거를 가지고요. At the end of the meal, 그 식사 끝에는요. Even though, 비록 우리가 더 많이 먹었을지라도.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did not need, 필요로 하지 않아요. To, in order to get our daily nourishment, 우리의 하루에 하루의 nourishment, 영양분, 우리의 하루의 영양분을 얻는 얻기 위해서 필요로 하지는 않습니다. 또는 in order to fit, feel full, 뭐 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배부르도록 만들기 위해서. 자, 그러면 잠깐만 여기까지. 자, 다시 갈게요. 내용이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이렇게 적자. 이거는 뭐냐면 우리 정신의 작동 원리는 상대성인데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자, 선택의 선택지의 비교를 통해서, 선택지의 비교인데 첫 번째 상황은요, 팔, 십, 십이. 그때 우리 뭐를 골랐지? 십짜리 골랐고 두 번째 십, 십일, 십이 중에서 우리 뭐 아니 십, 십이, 십사 중에서 뭐 골랐지? 십이를 골랐단 말이야. 우리가 중간값을 갈랐는데 선택지의 비교를 통해서 무슨 값을 선택한 거야? 중간값 선택. 중간값을 선택했어. 뭐를 통해서? 비교를 통해서. 사실은 이제 지문 자체는요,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 끝난 거야, 사실. 여기서 끝난 거예요.